아시아병가 시청률 고약 센트로 오늘 게이트하우스 완료했습니다. 미월1일부터 핫산스레장과 게이트하우스를 이제 시작합니다. 많이 들오세요 핫산 게이트. 레드 앙거디스타, 시청입니다 진짜 시청 아강운입니다 할렐루야. 시청합니다. 언제부터? 타우스뭘 지나고 가고 있어? 같이 합다 게타우스. 시청 옆에 있습니다. 음, 센트. 예, 또, 다 갔다 하고자. 국제버스 정류장 있고요 여기는 박물관. 어, 또 백화점입니다. 여기는 수리하니까 광장입니다. 오이, 아, 나시 아. 이제 겟다우스 방에 가면 이제 오늘, 오늘 우리 겟다우스 이제 6월 1일부터 6에 겟다우스 건물주의로 갑니다 지금 따라갑니다 시청 여기 광장 지나서 여기 백화점 마트역 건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건역 건물 바로 이 건물입니다. 여기는 백화점이고요. 여기는 국제버스점입장다 바로 그곳에서 한국학교 건물이 되어 나오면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들어가면서 건물 주인으로, 로마니, 안 나오고, 빅거와 같이 가서 봅니다. 할렐루야. 아, 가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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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다 왔습니다 한나학교나 가시나. 가시우스시나 가시나. 있시나 가시나. 가나저 여기는 시나가입니다시나이시나 가시나. 가시나. 가시 겟다우스 건물 여겠습니다 이제 겟다우스 건물 한국 학교 건물 다 왔습니다 이제 야 네, 이제 아론도 이 건물입니다 지금 드디어 불을 불을 합니다 드디어 이 건물, 겟더하우스 아파트 건물을 계약해서 네. 이제 오픈합니다.

Стиральная машина, а, мойка, печка, печка, стол. Да. Или стол печка. А, В общем, да. как-то тут расположу. А, да, да, Все да. да. Может быть да. так. Стиральная машина. Да. Печка, наверное. Печка. Печка потом да. мойка. В общем, посмотрю, как сделать удобнее, лучше.

<목소리> 응, 보지 않으셔. 음, 응, 보지 않으셔. 응, 보 응, 방하고, 방, 어, 방겸아우지토리야 보지, 오치시아우지토리야 했다. 응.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입 있고, 어, 방. 여기, 여기, 는기 여기, 는 아, 다기 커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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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커피, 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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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로어기> 아, 아다치 좀 좀, 아쁘지 않아, 아쁘지 않아, 겁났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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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에따, 아, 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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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Окей, окей, шкаф. Оришь, оришь, оришь. Шкаф, окей, хорошо. Шкаф, это хорошо. А вы еще как это мебель да будет? Ну, мебель я вообще не планировал, уже они сами должны выгружать. Я сделаю минимально необходимую кухню, чтобы можно было жить. Если бы уж на мебель не получится купить, я куплю.

바로 나무 치고국 센트로입니다. 시청이고 바로 국제청구장 시청 이렇게 나왔습니다. 알았죠?